안녕하세요. 카페 창업 전문 코치 덕분이네입니다. 카페를 창업하는 데 있어서 가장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인테리어라는 것을 부인하는 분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지난 삼 년 반 동안 덕분이네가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실제로 이게 가능한가 하면서 주셨던 질문이 바로 카페 인테리어를 반값으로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연히 반값으로 인테리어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아니, 반값 이하를 목표로 해야 합니다. 덕분이네는 소소익선이라는 철학 아래 저비용 고효율의 카페 창업을 주장해왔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한국, 미국, 중국에서 삼백여 개의 크고 작은 카페를 오픈하면서 카페의 성공이 비싼 비용이 아니라는 진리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아무나 비용을 줄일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비용을 줄이고 그러면서도 성공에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진짜 전문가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친구가 아니라 전문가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오늘은 덕분이네가 전문가의 입장에서 인테리어를 반값으로 줄이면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꼭 필요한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지에 대해서도 언급하고자 합니다. 인테리어는 눈으로 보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시각적으로 미리 재현이 가능하고 재현했을 때 이해도 빠릅니다. 이런 이유로 대부분의 점주분들은 쓰리디 도면을 보길 원하고 이것이 가능한 인테리어 업체를 찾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크나큰 맹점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구독, 구독. 첫 번째, 인테리어의 열의 아홉은 어딘가에 이미 존재하고 보았던 것들이라는 점입니다. 따닥따닥 붙어있는 도심지 카페를 보십시오. 수많은 카페가 존재하지만 인테리어만으로 변별력을 가지기란 무척 어렵지 않습니까? 쉽게 말해서 다 거기서 거기란 말이지요. 예외적으로 열의 아홉이 아닌 나머지 하나는 예술적으로나 비용적인 면에서 상업용 카페의 범주를 벗어나 있어 우리가 고려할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열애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 가격입니다. 정말 재미있는 것이 변별력도 없는 이 카페들이 인테리어 비용은 천차만별이라는 점입니다. 손님이 보기에는 다 거기서 거기 같은데 인테리어 비용은 왜 다 다를까요? 이유는 점주의 어리석은 기준과 잘못된 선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어리석음은 내가 본 익숙한 인테리어, 내가 보기에 괜찮은 인테리어를 쫓았을 때 발생합니다. 결국 카페의 성공은 대부분 인테리어의 비용과는 큰 상관관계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관관계가 높은 부분은 무엇일까요?
덕분이네는 이런 질문들도 많이 받습니다. 컨셉이 뭐예요? 컨셉은 어떻게 잡는 거예요? 도대체 감성이란 게 뭡니까? 이런 질문들의 공통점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뇌의 어느 한 부분에서 떠올려지는 창의적이고 추상적인 그 무엇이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시각적으로 재현하기가 거의 불가능한 부분에 속합니다. 그럼에도 컨셉은 성공에 있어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그것은 메뉴를 컨셉으로 할 수도 있고 때로는 지리적인 스토리텔링이 또는 감성적인 공간의 분위기가 컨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개가 융합될수록 컨셉의 힘은 더 커집니다. 그걸 브랜딩이라고도 합니다. 스타벅스는 이탈리안 에스프레소 커피라는 메뉴 컨셉으로 전세계 커피의 판도를 바꿨습니다. 여기에 시애틀의 스타벅스 로스팅 공장의 신화라는 스토리텔링을 그리고 스타벅스만의 감성적인 공간이라는 컨셉을 계속해서 융합시켜 왔습니다. 초기에 스타벅스는 인테리어에 돈을 들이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이디아이 초창기도 마찬가지였고 저가 커피 일 등 브랜드인 메가커피의 초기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성공한 대부분의 브랜드는 이런 공식을 따릅니다. 우리도 돈이 들지 않는 컨셉을 개발해야 합니다. 강력한 컨셉으로 인테리어 비용을 상쇄시켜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저러한 이유로 초보자가 컨셉을 잡는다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많은 공부와 연습 그리고 경험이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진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면에서 셀프 인테리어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성공에 가까워지길 원한다면 어리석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카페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인테리어 말고도 메뉴, 마케팅, 운영 매뉴얼 등 해야 할 게 너무도 많기 때문입니다. 초보 카페 창업자분들이 흔히 하는 착각이 인테리어만 끝나면 다 끝난 줄 안다는 겁니다. 그렇게 인테리어 현장에 너무 많이 심신이 뺏겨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덕분이네는 반셀프 인테리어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반셀프란 기술자분들을 직접 섭외해서 공사를 지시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경우 기존 업체를 통한 인테리어 공사에 비해 가격을 절반 이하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반셀프 인테리어를 쉽게 그리고 성공적으로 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게 인테리어 도면입니다. 평면도, 천장도, 파사드, 바 배치도, 입면도, 전기 배선도는 물론 설비와 콘센트 위치까지 대략 이십여 장 정도의 도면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도면이 있으면 작업 공정이 수월하고 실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도면은 도면만 그려서는 효과가 발휘되지 않습니다. 컨셉과 카페의 전체적인 동선이 어우러지면서 완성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도면은 컨셉을 맡은 전문가가 도면까지 그렸을 때 최대한의 시너지가 나게 됩니다.
구독 구독.
총론입니다. 첫 번째, 컨셉과 브랜딩의 가치를 깨닫는다. 두 번째, 최소한의 비용으로 전문가에게 컨셉과 인테리어 도면을 맡긴다. 세 번째, 반셀프 인테리어를 통해 공사를 진행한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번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